차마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한동훈이하고 일부 정치인들 일부 호명하시면서 당신 앞에 잡아오라 그랬습니다. 당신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 그러셨습니다.
와.
제가 차마는 그 말을 여태까지 어느 검찰에 가서도 그 말 얘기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에 한동훈 얘기만 했습니다. 그래 오늘 전 대통령께서 그 말씀 안 하셨으면 제가 그 얘기 안 했을 겁니다.
와. 그러니까 윤석열이는 진짜 비열하고 악마 같은 거야. 곽종근 사령관 사실 인생 망쳤거든요.
네.
윤석열이 때문에.
예.
그런데도 마지막까지 지켜주려고 했던 게 있었던 거야. 그런데 그 마지막까지도 저 악마 비열한 윤석열이가 계속해서 나를 우롱하니까 결국 못 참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. 윤석열이가 한동훈이 총으로 쏘려고 했다. 와, 나 진짜 열받네 이거. 어떻게 보셨습니까?
좀 그래도 지켜주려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.
정말 속된 말로 추접스러운
예.
예.
추접스러움의 극치를 좀 보는 것 같고요.